촬영물로 뭐 협박을 하면은 가중처벌이 된다. 근데 저는 촬영물이 없잖아요.
이거는 일 년 이상 징역형밖에 없습니다. 안녕하십니까, 임명환 변호사입니다.
예, 안녕하세요.
네.
제가 여자친구하고요, 사귀면서 섹스한 영상하고 뭐 나체 사진 같은 거 그런 거 좀 찍은 적이 있거든요.
네. 음. 네.
물론 좀 혼자 보려고 그런 거지 뭐 다른 뜻은 없고 빨리 지우겠다 그러고 동의 다 받고 찍은 거예요. 사실, 사실 실제로 보고 나서 이제 다 바로 지우기도 했고요.
음.
근데 최근에 이제 여자친구가 바람이 나가지고요, 깨졌어요. 깨졌는데 너무 열받고 어이가 없어가지고 카톡으로 좀 욕도 하고 좀 뭐라 했어요.
음.
니 찍은 거 뭐 내가 다 지운 줄 아냐고, 사실 이럴 줄 알고 몇 개 가지고 있었다.
음.
내가 너 친구들 부모님 회사에 이거 다 뿌릴 거다. 여자친구 바람난 게 너무 화가 나서 제가 이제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. 너무 배신감이 너무 심해서.
예.
근데 여자친구가 이제 저를 뭐 신고했더라고요, 경찰에.
예.
사실은 진짜 영상이나 사진이 남아있는 게 하나도 없거든요. 다 지우고 원래 없었어요.
예.
말만 그렇게 한 거지. 얘기하면서 뭐 제가 뭐 영상이나 뭐 사진 같은 거를 뭐 주지도 않았어요. 그러니까 뭐, 예, 뭐 예시로 뭐 하나 줄 수도 있을 거 아니에요. 뭐 이런 거 다 있다.
예.
그런 것도 아니었어요. 사실 있지도 않은 걸로 얘기했는데 이게 무슨 범죄가 됩니까?
일단 카톡 내용으로만 봤을 때는 무조건 협박이 성립되는 말에 해당이 됩니다.
협박은 저도 이해가 되는데 여자친구 하는 말이 이거는 뭐 그냥 협박이 아니고 촬영물로 뭐 협박을 하면은 가중처벌이 된다.
예.
근데 저는 촬영물이 없잖아요. 실제로는 없는 상태인데 이게 무슨 가중처벌이 되는 거예요?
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가능합니다. 성폭력 처벌법은 촬영물을 이용해서 사람을 협박하면 일 년 이상 징역에 처하게 돼 있거든요. 그런데 이게 최근 대법원 판례에서 실제로 찍었던 사실이 있고 이걸 빌미로 유포하겠다고 협박을 한 이상 촬영물 이용 협박죄는 성립할 수가 있고, 반드시 이걸 피해자한테 제시할 필요도 없고 협박 당시에 촬영물을 가지고 있을 필요도 없고 뭐 유포할 수 있는 상태일 필요도 없다.
아,
이렇게 판단을 했어요. 즉 일단 찍었던 게 사실이라면 지금은 가지고 있지 않더라도 이걸로 협박을 했으면 가중처벌이 된다는 거예요.
그럼 가중처벌 된다는 건 뭐 얼마나 가중처벌이 된다는 거예요?
아까 말씀드렸듯이 형법상 협박이 아니라 성폭력 처벌법상 촬영물 이용 협박죄가 성립하고 이거는 일 년 이상 징역형밖에 없습니다. 성폭력 처벌법이기 때문에 성범죄예요. 일단 이 정도만 하셨으면은 뭐 실형까지는 좀 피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, 다만 이거 말고도 이제 피해자한테 뭐 연락하고 협박한 횟수가 많다면 실형을 사실 수도 있어 보입니다.
아니요, 전 그때 한 번 말고는 연락한 적이 없어요.
아, 전혀 없어요.
네네.
예. 그러면 이제 실형 가능성이 높지는 않지만 뭐 전혀 없는 건 아닙니다. 그리고 집행유예를 받더라도 이게 유죄 판결 받으면 신상정보 등록 대상이 돼가지고 경찰에 신상정보를 제출하셔야 되고요. 어, 변경이 될 때마다 또 따로 신고도 해야 될 수 있습니다.
네? 그럼 저는 뭐 성범죄자 뭐 이렇게 신상 뭐 공개 이런 게 되는 건가요?
선생님이 다른 전과가 없다고 하셨고 이게 실제 존재하지 않는 촬영물이기 때문에 신상정보가 공개될 가능성까지는 높지 않은 것 같은데요. 근데 일단 경찰에 신상정보가 등록은 된다는 거죠. 등록이 되면 적어도 한 십 년 동안은 주기적으로 이제 신고도 하셔야 되고, 변경이 될 때마다 변경 신고도 하셔야 되고, 이거를 또 만약에 안 지키시면 따로 형사처벌이 될 수도 있습니다. 덤으로 이제 보호관찰소에서 강의를 들으셔야 될 수도 있어요.
아, 근데 이거 그러면 취업할 때도 제가 뭐 이렇게 불이익 있는 거 아니에요?
추가로 이제 아동이나 청소년 관련 기관에 몇 년 동안 취업을 못 하실 수도 있습니다.
근데 일단 제가 자영업자거든요. 피씨방 운영하고 있어요. 이건 상관없겠네요, 그러면.
어, 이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.
예?
피씨방도 법률상 취업 제한 명령 대상 기관에 해당하거든요. 이제 단순히 이제 아동 청소년이랑 직접 관련이 있는 기관뿐만 아니라 성범죄자가 하면 안 될 것 같은 뭐 직종은 다 제한된다고 보시면 돼요.
어...
경비업 이런 것도 마찬가지입니다.
이거 어떻게 진짜 방법이 없을까요? 너무 억울한데 저는.
이 사건 같은 경우는 이제 빠르게 피해자랑 합의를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선생님 말씀대로 딱 한 번만 하신 거라면은 합의를 보고 기소유예 선처를 노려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다만 이제 보호관찰소에서 강의는 받으셔야 될 수도 있어요.
일단 제가 최선을 다해서 한번 용서를 구해보겠습니다.
촬영물이 실제로 남아있지 않더라도 과거에 찍었던 영상이나 사진을 빌미로 협박한다면 성폭력 처벌법상 촬영물 이용 협박죄로 처벌될 수 있습니다. 이 경우 단순 협박보다 훨씬 무겁게 다뤄지고 신상정보 등록, 공개, 취업 제한, 보호관찰 등 중대한 불이익이 따를 수도 있습니다. 헤어짐과 배신감에서 비롯된 분노 한마디가 성범죄 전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이런 사건은 초기 대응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. 혼자 판단하지 마시고 반드시 형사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시길 바랍니다.